한국 신용등급 떨어질 가능성이 있어요. 네, 당연히 있죠. 근데 이 부분이 해소가 되면 괜찮죠. 이유는 일단은 시장을 <laughs> 불안하게 보는 이유가 정치적 불확실성이잖아요. 자, 그 부분 때문에 지금 환율 높아졌는데 오늘 환율 보시면 조금 내려왔어요. 여기 천사백육십칠 원, 뭐 티도 안 나지만 조금 내려왔습니다. <laughs> 환율은 정부가 개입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하기는 해야 돼. 개입을 하기는 해야 되고 그걸 통해 가지고 이제 뭔가 다른 그 상황들을 모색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체포영장, 이 영장의 그 진행 시기가 일월 육일까지잖아요. 그러니까 더 빠르게 갈 수도 있습니다. 환율은 일단 좀 떨어지는 상황이 되게 되면 그 상황이 시장에겐 전체적으로 좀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다. 그렇게 판단하시면 돼요. 지금 당장은 뭐 이렇게 <clears throat> 상황이 만들어질 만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특별하게 환율에 대한 부분들을 걱정하실 건 없어요. 뭐 여기서 더 올라간다. <clears throat> 이거는 체포영장이 지금 진행이 안 된다거나 체포가 안 된다거나 그렇게 되면 또 몰라. 씨이에스에서 말씀드렸던 게 뭐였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 인공지능, 네, 휴머노이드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근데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삼성전자가 뭐 인수한다, 뭐 이렇게 얘기 나왔죠. 자회사로 해야 되겠다, 그렇게 얘기 나왔는데 이 이야기 예전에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기억나시죠? 우리가 그 전부터죠. 소식 뭐 사실적으로 얘기하면 그 전부터 로봇 관련주들에 대한 관심, 삼성이 나 로봇 시장에 진출할 거예요. 근데 그러고 나서 굉장히 많은 시간이 지났죠. 그러고 나서 로봇 시장에 진출할 거예요. 하고 조그만 종목도 많이 올랐었다고요. 많이 올랐었는데 그 이후에 레인보우 로보틱스에 대한 네, 투자를 진행하면서 이놈으로 집중이 돼버렸죠. 그래서 삼성이 로봇 산업으로 진출해서 진행한다 그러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일바입니다. 일바. 일바라서 지금 상한가 들어가 있지만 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상당히 위험한 자리인데도 더 올라가죠. 지금 이십일만 원짜리인데 이 잔량이 이십팔만 주, 굉장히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로봇 전쟁에 지금 보면 삼성, 엘지, 현대, 현대는 뭐가 있었어요? 현대 모비스, 만도 같은 경우도 로봇 같은 거 포함, 포함되죠. 그 다음에 자동차 쪽 부품은 로봇뿐만 아니라 저것도 있어요. 자율주행. 네, 자율주행 쪽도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안 움직이던 현대모비스 갑자기 튀어 올라가죠. 그리고 뭐 만도도 오늘 잘 올라갔고요. 엘지 쪽 상승은 아직 없지만 일단 삼성이 가지고 가는, 중요한 거는 사들이는 종목이 아니라 그 회사를 진행하는 거. 즉 쉽게 얘기를 들면 여러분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오늘 두산이 올라간 건 아니죠. 두산이 상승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좀 오르긴 올랐어요. 근데 두산 로보틱스가 많이 오른 거죠. 실질적으로 지금은 여러분들 이것만 보시면 돼요. <laughs> 대기업. 대기업이 진행하는 로봇 산업 이쪽으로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형주 쪽에 있는 부분들은 지금 현재 상장 이후에 특별한 움직임은 없었거든요. 그래서 시장이 진행되는 거라 이번에 추가 상승을 통해서 더 올라가게 된다면 그 연속성을 띠기 위한 재료를 찾을 거예요. 그 재료가 뭐로 붙냐면 씨이에스로 붙습니다. 이번에 씨이에스에서 이 로봇가 많이 부각이 될 거예요. 뭐 과거에도 그랬죠. 작년에도 그랬습니다. 씨이에스 할 때 로봇 많이 주목을 받았고 또 새로운 뭔가가 나타나고 막 이런 식이었거든요. 우리가 이 씨이에스 이공이오를 주목해야 돼요. 이 안에서 지금 나올 수 있는 게 가상현실, 메타버스 다 말씀드렸던 거고, 네, 자율주행, 네, 테슬라가 이번에 완전 자율주행 또 나온다고 하는데 진짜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이런 거, 그 다음에 휴머노이드 로봇, 등등등에 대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온다는 얘기죠. 또 여기다가 이제 반도체 관련한 부분들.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거죠. 요 상황들이 실제로 향후의 어떤 산업이나 업황 쪽으로 연결될 수 있겠느냐라는 쪽으로 가는 부분이긴 합니다. 그래서 지금 솔직히 로봇 관련한 부분들은요, 여러 가지 재료들은 있어. 그 다음에 삼성이 진입을 한다, 뭐 이렇게 하겠다, 본격적으로 하겠다, 이런 얘기 나오면서 반등을 세게 해줬단 말이에요. 재밌는 건 뭐냐, 과거에도 그랬었단 얘기. 그때는 뭐였냐면 삼성이 진출할 것이다, 의미 있는 엠앤에이가 나올 것이다. 그리고 나서 한 오 년 지난 것 같아. 한 오 년 지났잖아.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뭐가 됐느냐, 이제 엠앤에이가 이루어진 것 같은 느낌이잖아요. 이제 자회사 편입하겠다는 얘기잖아. 실제적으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하겠다. 일 년이 걸릴지 이 년이 걸릴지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물론 지금도 진행 중에 있긴 있어요. 하지만 제품의 출시나 팔아먹는 거, 수주 이런 것들에 대한 부분은 아직은 없다는 얘기죠. 그럼 대형주 쪽에 매수는 들어오지 못하는 상태. 왜냐면 지금 정치적 불확실성을 누르고 있죠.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매도가 막 나왔어. 이런 상태에서 이제 새해 첫 거래일이니까 이제 관심들을 끌만한 것들을 찾아볼 거 아니에요. 그래서 매수가 들어오는, 매수가 들어올 만한 그런 것들을 살펴보자 이거죠. 그런 식으로 가가지고 주가가 이제 상승할 수 있는 로봇주들이 재료를 가진 상황에서 반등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수급의 쏠림 현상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단기적 상승일 걸 생각해요. 단기적 상승. 단기적 상승인데 지금 보시면 가장 경계를 해야 되는 것은 뭐냐? 지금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이게 지금 칠만 원 정도, 칠만 원 정도. 로봇 관련주들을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네, 지금 일단 살만한 게 없잖아요. 국내 증시에선 살만한 게 없어. 살만한 게 없기 때문에 개별주적 움직임이 더 셀 거예요. 이 뭐 삼성이든 하이닉스든 뭐 자동차든 뭐가 되든지 간에 일단은 뭔가 재료를 물고 들어올 수 있는 것만 있으면 그냥 바로 치고 나갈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이제 잠정 실적이나 이런 부분들이 나올 테지만 그런 부분들까지 다 연계해서 본다면 사실적으로 지금 나쁘게 볼 만한 내용들은 아직은 없단 말이죠. 그러니까 내용들을 <clears throat> 언제까지 갖고 갈 거냐면 지금 일단 반등 이후에 한 번 정도 들어와야 될 거 아닙니까? 이 매물대를 그냥 계속 넘어갈 수 없어. 왜냐면 등치도 굉장히 크거든요. <clears throat> 이것뿐만 아니라 뭐 유진 로봇이나 키린 로봇도 그때 많이 먹고 팔았죠. 근데 지금 뭐 이렇게 밑에서 올라가는 것들은 사실 별 의미는 없어요. 근데 추가 상승 한번 나올 수 있겠죠. 추가 상승은 한번 나올 수 있어. 나올 수 있는데 문제는 내가 오늘 없어. 내가 지금 없는 상태야. 근데 내일 반등을 해. 매수가 들어갈 수 있겠느냐? 못 사죠. 왜냐면 상한가 마감이고 막 이렇게 그러면 여기서 적어도 <clears throat> 뭐 적게는 한 삼, 사 퍼센트 오를 거고 많게는 십 퍼센트 이상 오를 수도 있는데, 자, 그 정도까지 올라가게 되면 뭐가 나오느냐? 매물대에 근접하는 모습이 나타날 수도 있겠죠. 네. 아, 이 정도면 됐어. 저점에서 팔아먹는 움직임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때리고 들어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산 로보틱스나 이런 부분들은 지금 만약에 내일도 치고 올라갔다. 그럼 팔만 원 근처까지 만약에 상승한다. 어, 그렇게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이십 퍼센트 올라가야 되니까. 뭐 만약에 뭐 칠만 원대 넘겼다. 뭐 하여튼 뭐 이렇게 갔다. 그러면은 매물대 통과에 대한 <clears throat> 부분들이고, 우리가 항상 네, 연속성에 대한 부분들 봐야 되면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오는 거 지지선 확인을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이 아니라 올라갔다 내려오는 자리 이런 거 보셔야 되는 거고요. 로봇과 통신주 관련이 있긴 있는데, 왜냐면 통신은 현재 시점에서는 무조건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센서, 통신, 뭐 그 다음에 그 대용량에 대한 어떤 부분들 다 필요하죠. 당연한 겁니다. 카메라 모듈, 로봇을 구성하기 위해서는 다 그게 있어야 돼요. 촉감을 느끼려면은 이제 센서가 있어야 되겠죠. 레이저로 쏴야 되는 부분들 당연히 있어야 되는 거고, 눈으로 봐야 되죠. 카메라가 있어야 되고, 사진을 찍어서 분석을 해야 되고, 뭐 등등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로봇이다 라고 해서 로봇만 되는 게 아니라 관련 업종들이 다 포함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통신 같은 경우는 당연하게 이제 뭐 와이파이를 통하든 내가 명령을 내려야 될 거 아닙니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로봇 관련주가 지금은 이제 삼성전자의 이 인수합병 이슈를 통해 가지고 레인보우가 상한가를 쳤어. 다른 거 왜 올라갑니까? 여러분, 인수합병은 <clears throat> 로봇 산업에 대한 어떤 성장이나 이런 부분들을 가져갈 수 있어서 해당 기업에게 긍정적인 요소가 될 수 있어요. 다른 로봇주들이 거기에 포함되지는 않겠죠. 예전에 뭐 휴림 로봇이나 이런 것들도 삼성이 처음에 로봇 관련주도 엠 앤 에이 한다라고 했을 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없을 때요. 그때는 다들 대상이 됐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어. 근데 지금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딱 한정되어 있잖아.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흐름이 좋았던 반면에 다른 이런 로봇주들은 많이 떨어졌던 거 기억하실 거예요. 레인보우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여기 이십삼 년도까지 계속 올랐잖아요. 많이 올랐죠. 유진 로봇이나 뭐 그렇게까지 훌륭하지 않죠. 여기 이천이십삼 년도에 좀 올라간 부분이 다 내려와 다르죠. 네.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 뭐 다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비슷합니다. 그래서 뭐 올라가는 척 하다가 지금 자빠지는 부분들, 주인공의 초점이 다른 쪽으로 맞춰졌기 때문이다 보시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얘네들이 지금 비집고 들어갈 만한 부분이 있겠느냐라는 부분인데, 어, 솔직히 이제 대기업들이 이쪽 산업을 육성한다고 한다면 다른 쪽에서도 모, 모델이 나온다고 쳤을 때 걔네들도 수혜를 볼 수는 있겠죠. 수혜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 생각에는 로봇 관련주들이 단기적 반등을 통해서 관련이 없는 종목군들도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이긴 한데, 이런 것들은 아마 치고 올라갈 때 매도 물량이 좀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되고요. 계속 올라간다기보다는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면 누워서 평준화를 시키거나, 어, 물량을 정리하는 입장이 되겠죠. 즉 물려있는 물량들을 정리하려는 그런 입장의 반등으로 연결시킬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습니다. 대신에 이제 레인보우나 이런 것들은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지금 뭐 수급이나 이런 것들 잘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전고점대에서 지지선을 딱 만들어 버리면 지금 그러니까 대형주 쪽으로 좀 보셔야 된다는 얘기죠. 레인보우든 두산이든 두산이든 네. 사실 뭐 요 두 가지만 보면 대충 맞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두산도 여기 올라가 가지고요 칠만 원대 팔만 원대 안착만 한다 그러면 지금 당장 사는 게 아니라 네, 이미 많이 올라가서 어차피 저항대랑 가까워요. 그러니까 뭐 조금 올라갔을 때 때리고 들어가면 차익 매도가 우르르 쏟아질 수 있죠. 그러면은 골치 아플 수 있으니까 <laughs> 아예 올라간 다음에 지지선 딱 확인을 하고 대응을 해주시면 되겠다, 이 얘기입니다. 반도체 쪽 같은 경우는요, 이제 씨이에스를 통해서 뭔가 나오겠죠. 이거 반도체 쪽에서 지금 계속 뭐 에이아이 칩, 에이치비엠 뭐 이런 얘기를 가지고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에 그 새끼들 계속 해먹었는데, 결과적으로 상황은 어떻게 바뀝니까? 더 가야죠. 그죠? 반도체 쪽 입장은 이런 거예요.
지금 현재로서는 눈에 띄는 게 별로 없다고 생각되긴 합니다. 근데 되게 웃기는 거는 실적이 좋은 부분에도 수요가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반도체 쪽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나쁜 얘기 계속 하고 있어. 오늘도 팔아먹었죠, 이놈들이? 물론 많이 판 건 아니, 아닙니다만은 팔아먹고 있어. 팔아먹고 있는 부분이니까 요 내용들이 일단은 적용이 되게 되면 걔네들도 팔을 수 있는 데까지 다 팔고 나면 반등 나오지 않겠느냐 생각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뭐겠습니까? 삼성전자나 이런 거 제가 보기에는 이거 뭐 더 내릴 만한 위치가 있겠어요? 삼성가 쪽에서 올 하반기 동안에만 뭐 십조 원 까였다 이런 얘기도 있고 자산이 많이 줄었다는 얘기가 있던데, 기업의 내용들을 살펴봤을 때는 글쎄요 라는 생각이죠. 뭐 더 내려갈 이유가 뭐가 있냐, 더 나빠질 게 뭐가 있냐 이런 부분이고, 솔직히 작년 한 해 동안의 실적이 이천이십삼 년도보다 나빴던 것도 아니고 이렇게까지 떨어진 거는 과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가 이런 식으로 떨어졌다라고 한다라면 약간 고민할 필요도 있어요. 근데 이거는 급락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시장 지표가 같이 급락하는 형태로 만들어지는 거고, 요거를 요렇게 만들어내기 위한 어떤 움직임들이 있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왜 그랬을까에 대한 생각을 계속 해봐야 돼요. 이 비상계엄에 대한 내용들을 이때부터 알고 있었던 건 아니냐라는 생각도 잠깐 해봤는데 그러지는 않겠죠. 네. 그래서 아무튼 요 상황이 반전이 돼야 됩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굉장히 네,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제 환율이나 이런 내용들이 전부 다 안정화를 해줘야지만, 안정화되어야지만이 이런 것들이 좋아질 겁니다. 반도체에 대한 부분들은요, 여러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가야 되는 그런 국면들이 있어요. 지금 오늘도 아침에 컴퓨터를 켜니까 윈도우 텐에 대한 지원이 종료되니까, 여러분들 그거 다 보셨어요? 컴퓨터 켤 때? 윈도우 텐에 대한 지원이 종료되니까 새로, 새로 사라. 컴퓨터를 다시 사야 되는 네, 그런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위기에 처해 있어. 아무튼 뭐 그렇다는 거지. 실제적으로 이제 수요나 이런 공급에 대한 부분들이 계속적으로 탄력성 있게 움직일 거예요. 수요는 계속 늘어나게 될 거고요. 공급도 거기에 맞춰서 진행이 될 거죠. 윈도우는 깔고 있는 거에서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은 자동으로 다음 버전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뭐 윈도우 팔을 쓰고 있었다 그런 분들 그냥 그 씨디키 그대로 십일까지 넘어가실 수 있어요. 근데 사양이 안 바뀝니다. 안 됩니다. 그러니까 깔리는 걸 떠나가지고 딸려도 쓰려고 하면 쓰겠는데 이거 뭐 안 안 깔린대잖아요. 그래도 올해 안에 바꿀 예정이긴 합니다. 컴퓨터가 되게 멀쩡한데 말이에요. 그렇게 정, 전체적으로 경고를 딱 줘버리잖아. 그러면 사람들 입장에서는 와, 이제 이거는 안 되겠구나, 바꿔야 되겠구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해서 뭐 사양들이 더 높아지겠죠. 반도체 쪽에 대한 부분들은 충분히 그렇게 될 것 같아 보이긴 합니다. 작동에 무리가 있으면 좀 애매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는 굳이 그냥 컴퓨터를 좋은 걸 사면 좋을 것 같아요. 로봇 관련주들은 어떻게 봐야 된다고요? 어, 지금 이 씨이에스와 연결된 부분에서 상승세 흐름을 더 진행할 수 있어요. 어차피 그런 부분이고, 이번에 삼성이 씨이에스 쪽으로 넘어가서 이 로봇 관련한 부분 또 반도체 관련한 부분 이야기 많이 할 거니까, 그 다음에 지금 시점에서는 일단 대형주들이 먼저 치고 올라갔는데 실제로 이 로봇 관련한 부분에서의 수혜는 현재로서는 대형주입니다. 왜냐면 오늘 나온 재료는 삼성의 인수합병 이 얘기니까요. 자회사 편입이거든. 그러니까 이 부분을 진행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만 판단하시면 돼요. 그래서 중소형주들은 단기적 상승 이후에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대신에 대형주들은 치고 올라간다면 다음번 조정 나올 때 매수도 검토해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로봇 관련한 패턴들은 그런 식으로 보시면 되고, 중소형주들은 일단 단일적으로 뚫고 들어갈 필요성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뭐 납품 계약이 있다든지 아니면 대기업과 연동성이 있다든지 이렇게 나오게 되면 좀 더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